오늘은 니가타현에서 꼭 가봐야 할 10곳을 엄선해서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니가타현 해안에 숨겨진 보석, 사도섬입니다. 금광의 역사와 아름다운 해안선, 대자연이 주는 감동을 느껴보세요. 두 번째, 일본 3대 협곡 중 하나, 키요츠 협곡입니다. 자연과 예술의 조화가 돋보이는 이곳은 환상적인 조명으로 꾸며진 기요츠 협곡 터널이 특히 유명합니다. 세 번째, 도카마츠시에 위치한 호시토게의 다랑이논입니다. 일본의 사토백선에 선정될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죠. 물이 채워진 논은 거울처럼 하늘을 담아내고 이른 아침에는 운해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영험한 기운이 감도는 야히코 신사입니다. 야히코산 기슭에 자리 잡은 이곳은 고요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다섯 번째, 겨울 스포츠의 천국 묘코 고원입니다. 스키와 스노보드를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죠. 설원을 가르며 짜릿한 겨울을 만끽해보세요. 여섯 번째, 니가타시의 랜드마크 반다이 다리입니다. 시나노 강과 아름다운 도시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일곱 번째, 니가타의 풍부한 문화를 엿볼 수 있는 북방문화박물관입니다. 아름다운 정원과 전통 가옥을 거닐며 일본의 역사 속으로 시간 여행을 떠나보세요. 여덟 번째, 폭포 구름의 절경을 자랑하는 시오리토게입니다. 가을에 방문하면 잊을 수 없는 풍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타네천의 맑은 물이 흐르는 오쿠타이나이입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비경으로 다자오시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때묻지 않은 자연 속에서 진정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마지막 10번째, 백조도래지로 유명한 효코호입니다. 최대 6천 마리의 백조가 날아드는 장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니가타의 아름다움을 눈에 담아가세요. 니가타는 다채로운 매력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니가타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